지금 몇 달간 쥐잡기를 해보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쓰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과연 지난주에 군고구마를 이용해서 한번 쥐잡기를 시도를 했는데 과연 잡혔을런지 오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그대로 있네요. 이거는. 별 나와. 이리 이쪽은 나와. 요거는 그대로 하나도 안 먹고 있고요. 하나. 별 이리 와. <laughs> 우리 별이가 더 난리가 아니네. 구멍은 난리가 아닌데, 여기도 실패네요. 실패. 고구마가 안에는 그대로 있네. 군고구마. 우리 별이가 앞에서 안내를 하네. 자전거 밑에 있던 구석에 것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는 문이 닫혔네요. 아이고, 겁나네 이거. 이 안에 쥐가 들었을런지. 으악! 들었어, 들었어. 아! <laughs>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우와! 쥐가 한 마리 들어있는데 이게 살았나요? 죽었나? 이거 한 마리네. 들었네. 이거 죽은 것 같기도 하고 사는 것 같기도 있고. 좀 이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별 이리 나와, 나와, 나와. 이리 와, 이 자식아. 이리 와. 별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별 냄새 맡지 마. 이리 와. 하나, 마지막 하나 더 보겠습니다. 여기도 문이 닫혔어요. 우와, 한 마리 또 들었어요. 또 들었어. 이거 와, 대박. 살았어, 살았어. 이거 왔다 갔다 하네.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와, 와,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별 필요와. 너 만지지 마. 와, 이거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와, 이거 한 마리는 죽은 것 같고 움직임이 없어요. 이건 움직임이 없는 거 보니까 아우, 죽었네요. 죽었어요, 죽었어. 야, 별, 너는 왜 네가 냄새 맡으려고 그래? 이리 내려와, 이 자식아. 이리 내려와. <laughs> 하지마, 별. 와, 4개 중에서 군고구마로 쥐잡기는 아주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50%네. 4개 중에서 2개가 잡혀 있으니까. 야, 별 또 냄새 맡는다. 너 이 자식아, 이리 하지마.
와, 하나는 생포, 하나는 아마 날씨가 추우니까 죽은 걸로 판단이 되네요. 와, 이거 군고구마 대박이네, 대박, 대박, 대박. 와, 이거 한 마리 생포, 한 마리. 와, 무슨 소리를 내고 있네. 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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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도, 아우, 이거 보세요. 이거 들어가서 막 나가려고는 하는데, 별, 이리 와, 이리 와. 너는 별 만지지 마라, 큰일 난다. 이쪽 안 됐어요. 잡기는 했는데 안에서 굶어 죽었는 것 같아요. 미안하긴 한데 우리 닭 사료 다 훔쳐 먹고, 이거 한번 보세요. 이쪽에 구멍 뚫어 놓고 난리가 아닙니다. 이쪽에 이거 보세요. 이거 봐요. 옆에 바로 닭장이 있는데 사료는 다 훔쳐 먹고 이러니 또 저쪽에 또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네. 쥐소리가. 아, 이거 보세요. 사료가 남아나질 않아요. 사료들이. 닭장들. 이 사료를 놔놨는데 저쪽으로 뚫고 들어와서 다 먹어요. 쥐. 그 다음에 이 닭들을 괴롭혀 가지고 얘들이 성취를 못해요. 닭 알도 줄어들고. 일단 여러 가지 유해 조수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쥐들이. 그 다음에 지난번에도 한번 봤지만은 이쪽에도 상추, 겨울 상추 이런 거 해놨는데 다 뜯어 먹어버렸어요. 한 마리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이거 보세요. 이거 상추들 다 뜯어 먹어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얘들을 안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안 잡을 수가 없어요. 그전에는 한번 쥐약을 놔봤더니 또 이 여름 되고 아무 데서나 가서 죽다 보니까 냄새 나고 도대체 이 쥐덫을 통해서 이렇게 잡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고구마도 놔보고 했지만은 확실히 우리가 좋아하는 이 군고구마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4개 나놓고 3일 만에 와봤더니 2마리가 잡혀 있어요. 하나는 생포가 됐고 한 마리는 안에서 조금 어떻게 불행하다고 해야 되나 불쌍하다고 해야 되나 안에서 굶어 죽은 것 같습니다.
안타까워요, 안타까워. 얌체짓은 하긴 했는데 잡아놓고 보니까 너무 불쌍하네요. 한 마리는 살아있으니까 저 멀리 가가지고 방생을 하고, 하나는 안타깝네요. 저 죽었지만은 묻어주도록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자 얘들아. 별도 갈 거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 별, 너 옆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자식 또 살려고 그냥 아주 배도 고플 텐데, 이 산에 있는 또 음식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산에다가 한번 방생을 해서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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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별 이리 와. 이쪽으로 나와, 나와. 별 가지마. 기다려, 기다려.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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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가, 가, 가. 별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별 나와. 별 나와.
오늘 쥐를 두 마리 생포를 하긴 했지만은 일단 또 잡아놓고 보니까 너무 안타깝네요. 애들이 또 불쌍하기도 하고 참 그래도 또 저렇게 사료도 다 훔쳐먹고 막 구멍 뚫어 놓으니까 안 잡을 수도 없는 이런 것 같아요. 참 아이러니합니다. 좀 마음도 좀 섭섭하다 그럴까요? 아쉽기도 하고 조금 미안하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여하튼 어쩔 수 없습니다. 유해 동물이긴 하니까 잡는 거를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어쩔 수 없습니다.